말을 교묘하게 하고 얼굴빛을 꾸민다는 이 사기꾼이 갖춰야 할 덕목인 교언형색으로 바꾸십시오. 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은 교언영색합니다로 바꾸십시오. 범죄 피고인 이재명 대표는 지난 22일 재보궐선거 유세에서 윤 대통령 탄핵이 기각되면 나라가 망할 것이라고 하며 기각되면 불복이라도 하겠다는 듯한 뉘앙스를 내비쳤습니다. 저는 오는 26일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20선고 공판에서 무죄가 선고되면 나라가 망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겉과 속이 다르고 말과 행동이 다른 표리부동한 정치인은 난생 처음 봤습니다. 저 60입니다. 지난 10일 한국경총이 소개한 미국 싱크탱크 헤리티지 재단은 2025년 경제자유지수 보고서에서 한국의 노동시장 자유도 평가에서 낙제점을 줬습니다. 평가 대상국 184개국 중 101호, 등급도 5개 등급 중 부자유를 받아 중국이나 북한이 받는 최하위 등급인 억압을 겨우 모면했습니다. 왜 우리나라의 평가도가 낙제점을 받았을까요? 헤리티지 재단은 임금, 근로시간, 채용, 해고 등 노동시장의 유연성이 전반적으로 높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최근 미국 상공회의소가 한국의 기업인 처벌이 과도하다는 내용의 불공정 무역 관행에 관한 의견서를 미국 무역대표부에 최근 전달했다고 합니다. 외국 기업 CEO는 자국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형사처벌 위험에 노출돼 있어 교도소 담장이를 걷는다는 한국 법상의 CEO 리스크를 외국인이라고 피해갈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민주당이 추진하려는 노란봉투법, 주 52시간 족쇄, 상법 개정안이 시행되면 노동시장 유연성은 더욱 악화될 것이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형사 피고인 이재명 대표는 지난 20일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만난 자리에서 기업이 잘 돼야 나라가 잘 된다 라고 했습니다. 진심입니까? 진심이에요? 진심이었다면 최소한 삼성전자가 직면한 R&D 주 52시간제 예외 적용에 대한 대책을 가지고 만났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노란봉투법 폐기 약속, 더 나아가서 상법 개정안 철회 선언 등을 마련해서 만나야 대국민적 설득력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사 피고인 이재명 대표님, 기업은 왼쪽 다리가 가렵다고 하는데 왜 형사 피고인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기업의 오른쪽 다리를 피가 나도록 긁고 있는 것입니까?
이렇게 표리부동한 모습을 보이니 기업이 잘 돼야 나라가 잘 된다는 당연한 말이 이재명 대표가 하면 뉴스가 되는 것입니다. 참 창피합니다. 이재명은 합니다를 말을 교묘하게 하고 얼굴빛을 꾸민다는 이 사기꾼이 갖춰야 할 덕목인 교언 형색으로 바꾸십시오. 이재명은 합니다. 이재명은 교언영색합니다로 바꾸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업이 잘 되고 나라가 잘 되는 방법은 따로 없습니다. 반도체 연구개발 전문직에 대한 주 52시간 예외 적용, 이거 협조하십시오. 그러면 기업이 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자꾸 오른쪽 다리를 걸고 있습니까? 형사피고인 이재명 대표님, 이사의 충실 의무를 주주까지 확대하는 상법 개정안, 이거 어렵대잖아요. 힘들대잖아요. 왜 자꾸 오른쪽 다리를 긁으세요? 이거 처리하십시오. 그러면 기업이 잘 되는 것입니다. 형사피고인 이재명 대표님, 노조 불법 파업을 조장하는 민노총 청원법, 노랑봉투법 재추진하지 마세요. 왜 자꾸 오른쪽 다리 긁으려고 하세요? 이거 안 하시면 기업이 잘 되는 거 그냥 가만 놔둬도 잘 됩니다. 진정 노동자를 위한다면 이 시간에도 고생하고 있는 라이더라든가 플랫폼 노동자, 프리랜서 노동자, 특수고용 노동자, 이런 약자를 위한 기댈런드법, 우리 당이 발의한 노동약자 지원법을 통과시킵시다. 이것이 당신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미래산업의 이 연구실에 불이 꺼지면 한국 경제의 성장력도 꺼집니다. 자꾸 왔다 갔다 다니면서 쇼하지 마시고 진정성 있는 방법을 제가 얘기했으니까 보여주세요. 이게 중도 보수 아니에요? 맞죠? 이상입니다.